안녕하세요. 눈이 많이 왔습니다. 역시 예상한 대로 밤새 눈이 많이 왔어요. 예, 눈을 다 치워야겠죠? 아, 추워, 씨. 안녕하세요. 눈 치우고 있어요. 눈이 많이 왔습니다. 이 눈이 약간 저런 눈이에요. 습기가 하나도 없는 눈. 예. 습기가 하나도 없는 눈이라서 치우기는 쉬워요. 근데 아, 아 추워, 씨. 아, 손 시려. 아, 장갑 끼고 올걸. 자, 캐스퍼도 좀 닦아야 돼요. 캐스퍼.
아, 어, 아, 장난 아닙니다.
아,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네, 눈이 많이 왔습니다. 아, 이거요. 이거 네이버에 판매하고 있어요. 네. 아, 오늘 눈이 너무 많이 와가지고, 네, 지금 일단 제설 작업은 도로는 다 된 것 같아요. 어, 여러분들 혹시 오늘 예, 차를 운행하실 일이 있으신 분들은 어, 지금 제설 작업은 잘 됐는데 그래도 예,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게 낫지 않을까 이 생각을 합니다. 와, 야, 멋있어. 여러분들 잘 보세요. 자, 이제 남아있는 잔, 잔여분의 눈을 없애도록 하겠습니다. 네. 날려보내는 거죠. 그냥 날려보내는 거예요. 아, 네, 땅은 뭐 웬만하면 다 지금 네, 다 녹았어요. 예, 제설 작업을 잘 해놔가지고 예, 미끄럽지도 않고요. 이 눈이 <clears throat> 습기가 별로 없어서 예, 그냥 다 녹아버리는 눈이라서 예, 그냥 차량들이 안 다닌 곳은 좀 쌓여 있고요. 인도, 특히 인도 같은 데 좀 미끄럽고, 도로는 예, 지금 괜찮습니다. 예, 도로는 아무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주행하는 데는. 지금 눈이 많이 온 지역이 있나요, 여러분들? 그쪽도 눈이 많이 왔나요? 여러분들 계신 곳에 눈 많이 온 곳 있나요? 좀 춥습니다. 예, 날씨도 좀 춥고, 예, 눈도 많이 오고. 저 녀석은 왜 나를 쳐다보는 거야? 이렇게 눈도 오는데. 쟤네 눈이 몰렸네. 왜 이렇게 눈이 몰렸을까요? 저 앞차는. 여러분들 오늘 운전하시는 분들 일단은 안전운전 하시고요. 어, 눈이 오긴 오는데 괜찮습니다. 아, 근데 큰일이네, 큰일이네요, 오늘. 오늘 고고싱이 있는데, 이 제가 이 워셔액이 이게 얼어가지고 안 나오는 것 같아요. 한번 해볼까? 아, 지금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제, 제 차에 워셔액이 있어요. 근데 이제 날씨만 추워지면 이게 안 나오더라고요. 어, 아, 제주도는 다 녹았어요. 다행입니다. 예, 여기는 지금 예, 밤사이 예, 눈이 많이 왔습니다. 모두 모두 안전운전 하시고요. 웬만하면 대중교통을 이용하시는 걸 네, 추천드립니다. 아, 저는 지금 이제 출근을 하고 있어요. 오늘 날씨가 어떨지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리야? 오늘 날씨 어때?
오늘 성곡동 하늘은 흐리고 눈이 오다가 오후에는 그치겠습니다. 최고기온 영 도, 최저기온 영하 칠 도로 어제보다는 기온이 높겠어요. 대설주의보가 내려져 많은 눈이 오겠으니 안전 운전하세요.
네, 오후부터는 갠다고 합니다. 예, 일단 오전까지 예, 이렇게 눈이 계속 오다가 예, 오후부터는 좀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어, 일단 출근하시는 분들, 지금 뭐 출근 다 하셨겠지만 그래도 늦게나마 이렇게 출근하시는 분들은 네, 좀 조심하시고요. 일단 큰 도로 같은 데는 이렇게 제설 작업이 자, 잘 돼서 예, 주행하는 데는 큰 문제 없습니다. 그렇게 미끄럽지 않고요. 어, 이게 이제 막 쌓여가지고 어, 미끄러워지면 이제 큰일이지만, 지금 언덕이잖아요. 예, 별로 안 미끄러워요. 그냥 다닐만 합니다. 다 녹았죠? 뭐 지하 주차장에 세워놓으신 분들은 예, 눈이 안 새, 차에 이렇게 어, 안 덮였을 거니까 그냥 운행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근데 이제 이렇게 저처럼 바깥에 계신 분들은 예, 눈을 다 치우고 또 이렇게 주행을 하려고 하면 좀 어려울 수가 있으니까 예, 조금 미리 나오셔서 예, 어디 가실 때 어, 여기는 차들이 많이 안 다녀서 약간 예, 얼음이 있네요. 미리미리 나오셔서 예, 준비를 하시기 바랍니다. 어, 여기 좀 미끄럽네요. 아, 약간 이런 데는 좀 조심해야 돼요. 약간 미끄럽습니다. 아, 큰일 났네. 워셔액이 나올라나? 안 나와. 아, 워셔액이 안 나와요. 네, 일단 오늘 어, 오후에는 눈이 그친다고 하니까 네, 라이브 고고싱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눈이 여기서 더 이상 안 오면, 예, 충분히 가능은 할 것 같아요. 제설 작업이 잘 돼 있어서. 네, 주연님 혹시 이 영상 보시면 네, 한 시까지 오시기 바랍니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눈오는날 밥 안 먹나요? 눈오는날 화장실 안 가나요? 네, 눈오는날 운전 안 하나요? 아, 근데 눈오는날 운전 안 하는 게 맞긴 맞는데. 어, 맞긴 맞는데. 그래도 하긴 해야겠죠. 저 이럴 때 브레이크 한 번씩 밟아봐요. 이렇게 쭉쭉. 어, 괜찮아. 미끄럽지 않아. 어, 이 정도면 미끄럽지 않아. 어, 괜찮은 것 같아. 근데 이제 문제는 제가 워셔액이 안 나온다는 거. 일단은 연습실 가서 출발하기 전에 한번 깨끗하게 그래도 닦고, 네, 앞, 앞유리창이나 이렇게 좀 닦고, 예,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올겨울에도 눈이 많이 오는 것 같아요. 이게 눈이 안 오는 게 아니야. 음. 제주성우님, 지금 그 말 그대로 그대로 치세요. 네이버에 차 위에 눈 쓰는 도구. 예, 자, 그대로 치세요. 지금 그대로 검색을 하십시오. 어. 차 위에 눈 치우는 도구, 그렇게 쳐보세요. 그럼 나옵니다. 네, 일단 큰 도, 대로는 괜찮아요. 예, 큰 대로는, 예, 주행하는 데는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 아, 예, 앞에 차들이, 예, 빨리 달리면서, 예, 차 위에 있던 눈들을 다 버리고 다니네요. 어, 눈보라가 치는 것 같아요. 어우, 야. 예, 제 차에도 눈이 다 떨어졌을 것 같습니다. 예, 지금 속도를 쭉 내다 보니까 아무래도, 아, 주연님 오셨어요? 예, 좀 이따 한 시에 뵐게요. 예, 오늘 지금 눈이 이렇게 오고 있는데, 어, 좀 이따가 눈이 갠대요. 이제 오전에만 오고, 그러니까, 예, 걱정하지 말고 일단 오세요. 예, 일단 이렇게, 어, 설경을 보면서 오늘 또 라이브 고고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주연님, 네, 아침 식사 든든히 하고 오세요. 아시겠죠?
근데 문제는 한 가지, 내 차의 워시액이 지금 안 나온다는 거. 하, 빨리 가서 이거 고쳐야 될 것 같습니다. 워시액이 안 나오면 이런 날 되게 어렵거든요. 아, 저희 스토어에는 팔지 않습니다. 예, 눈 치우는 거는 저희 스토어에는 팔지 않고요. 그냥 네이버에 검색하시면 나올 것 같습니다. 예. 아, 예, 예. 주연님, 네. 오늘도 안전운전 하세요. 화이팅. 예. 많은 분들이 응원을 해주고 계십니다. 이렇게 응원을 받으면서 운전을 하시는 우리 주연님, 오늘 살아서 돌아갈 수 있을까요? 최악의 조건에서, 예, 라이브 고고싱 하시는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게 이렇게 눈이 오는 날 워시액이 더더욱 필요하다는 거. 예, 워시액이 없으면 이게 이제 앞에 이렇게 뭐 묻잖아요. 이렇게 닦아야 돼 자꾸. 예, 비가 오는 것처럼 닦는데 비는 물이라서, 예, 윤활 작용을 해서, 윤활 작용이 아니라 청정 그 역할을 해주죠. 근데 이 눈은 이게 약간 아무래도, 어, 액체가 아니기 때문에 좀 약간 잔여물들이 많이 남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게 필요해요. 워시액이 안 나옵니다, 제 차는. 근데 눈이 점점 많이 오는 것 같다. 더우, 더울까? 더우지 않을까? 저 인도, 인도는 쌓였어요. 도로는 그래도 괜찮은데 인도는, 예, 혹시 보행하시는 분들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보행자분들 걸어다니다가 미끄러질 수 있으니까 보행자분들은 특히나 조심하시고, 예, 운전자분들도 오늘 운전하시는 분들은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눈이 계속 오고 있기 때문에. 뭐 눈이 이렇게 계속 오는 거야? 그만 알아. 어, 야야야, 벤치, 야, 위험했어요. 저 벤치가 끼어든 거예요. 저 앞에 투싼이 잘 가고 있는데 벤치가 옆에서 끼어든 거예요. 이게 아무래도 눈이 오니까 도로에 길이 잘 안 보이니까, 예, 차선 개념이 없네요. 근데 지금 차선 잘 보이는데 저렇게 위험하게 운전하면 안 되죠.
네, 저는 출근해서 네, 우리 삐약이 분들을 좀 가리키다가 저는 잠시 후 한 시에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주도는 이제 눈 안 오나요? 제주도는 어, 끝났나요? 이제 이 눈들이 윗지방으로 올라온 것 같아요. 참 눈이 오면 옛날엔 좋았는데, 어? 창밖을 보면 눈이 싹 내리고, 야, 나가서 어? 이 미끄럼틀이나 썰매를 탈 생각에. 아, 이제 제주도는 안 와요? 다행입니다. 여기는 계속 오고 있습니다. 새벽부터 왔어요. 새벽. 새벽부터 와가지고 이제 눈이 약간 습기가 없는 눈이라서 이렇게 막, 어, 쌓이긴 하지만 막 미끄러운 눈은 아닌데 그래도 눈은 눈이죠. 이런 데는 이렇게 차가 많이 통행을 안 하는 곳은 미끄러울 수가 있습니다. 약간 아까 도로랑 좀 다르죠? 아, 잘 안 닦인다. 일단 최대한 네, 차량을 깨끗하게 해놓고 네, 한 시에 안전하게 고고싱을 할 수 있도록 만반의 준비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넷플릭스님, 네, 안전운전 하세요. 요즘에 글로리가 참 재밌더라고요. 글로리 언제 하나요 또? 확실한 복수극이 펼쳐지나요? 송혜교 불쌍해 죽겠어요. 그놈의 고데기가 그런 무기가 될 줄은 누가 알았겠어요. 학교 폭력은 진짜 사라져야 됩니다. 저는 학교 다닐 때, 어, 폭력을 당한 적이 없습니다. 제가 때렸어요. 맞서 싸웠죠. 코피 팍 터졌지만 그래도 굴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운동을 해야 돼요. 어우, 눈들 많이 치우시네. 네, 어우, 이런 데 상당히 위험하죠.
저는 지하 사 층으로 가는데요. 사 층으로 가는 이유가 사 층이 따뜻해요. 예, 그 제일 따뜻한 곳이라서 예, 사 층에 넣어놓으면 아마도 잠시 후 한 시쯤 됐을 때는 이 눈이 다 녹지 않을까, 예, 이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어, 좀 지저분한 것만 네, 닦아주면 되겠죠. 자, 앞차 주차를 할 건가요? 아, 네. 주차를 하실 건가 봐요. 조금만 기다려 보겠습니다. 아, 십 초 주차를 하시는군요. 네. 어, 잘 들어갑니다. 아, 한번 수정을 하네요. 아, 네. 수정을 하죠. 네, 다시 들어가죠. 저렇게 운전을 오래 하신 분들도, 어, 수정을 한답니다. 예, 주차에 가장 중요한 건 뭐라고요? 수정입니다. 수정. 크리스탈. 네, 여러분들도 크리스탈을 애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하 사 층으로 가겠습니다. 이런 지하 주차장이 있으면 네, 눈을 안 맞으니까 참 그건 좋죠? 근데 야외에 세워놓으면 이렇게 눈을 흠뻑 맞죠? 자, 지하 사 층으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 지하로 내려올수록 차가 많이 없죠? 네, 차가 많이 없습니다. 아주 좋아요. 차가 많이 없어서. 저는 이 자리 기둥 옆에다 세웁니다. 왜? 왜 입구가 가깝거든요. 자, 일단 네, 주차를 했습니다. 여러분들도 <clears throat> 오늘 운전하시는 분들 안전운전 하시고요. 어, 그리고 웬만하면 대중교통 이용하시고, 어, 저는 잠시 후에 네, 우리 또 삐약이를 위해서 네, 우리 쭈야님이 오늘 오십니다. 그래서 오늘 한 시부터 네, 쭈야님하고 열심히 네, 라이브 고고싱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잠시 후에 뵐게요. 미바 안녕히 계세요. 화이팅!